변리사 되는 법 A to Z 마지막 파트입니다. 지난 편에서 변리사 수험과 관련된 전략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변리사 수험을 준비하시려는 예비 수험생 분들부터 현재 공부를 하고 계시는 현업 수험생 분들의 여러 가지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전에 이렇게 설문조사를 받았었는데요. 설문조사 통에 있는 질문 한 개씩 뽑아가면서 대답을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저부터 한번 뽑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걸릴지 기대가 되는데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현장과 인강 중에 어떤 게 가장 합격을 빠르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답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차랑 이 차를 나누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장 수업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집중도가 인강에 비해서 훨씬 더 크다라고 여러분들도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 다만 일 차에 대해서는 현장 강의를 듣는 것보다는 인강을 통해서 뭔가 공부를 진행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차 같은 경우는 총 여덟 과목을 저희가 공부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강을 통해서 빠르게 일 점 팔 배속 내지 이 배속으로 인강 진도를 빠르게 빠르게 끝내고 여러분들이 혼자서 교과서 읽어보시고 객관식 문제집 풀어보시면서 공부를 진행하시는 게 조금 더 낫다라는 개인적인 의견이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이 시험을 준비하는 대부분의 분들이 공대생 또는 자연대생 분들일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물리 문제, 수학 문제는 잘 풀어도 아무래도 법학 과목에 대해서 논술형 시험을 치르는 거는 처음이다 보니만큼 처음에는 지에스 강좌를 통해서 직접 답안지 써보시고 현장감도 체득하시면서 현장 강의로 처음에 진행을 해주시다가 어느 정도 내가 답안지도 어떻게 쓰는지 알겠다, 그리고 이 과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겠다라고 생각이 되셨을 때는 혼자서 집에서 인강 등을 통해서 사례 강의도 한번 들어보시고 심화 이론 강의도 들어보시면서 공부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선혜민 변리사님 한번 뽑아주실까요?
네. 수험생 생활 중에 가장 피해야 하는 학습법이나 습관은? 저는 학습법과 습관을 나눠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피해야 할 학습법은 지나친 탐구식의 학습법입니다. 수험과 직접적으로 관련 없는 부분까지 깊게 들어가게 되면은 그 자체로도 비효율적인 공부기도 하고요. 이 차 논술형 시험 때 논점 이탈로 이어지기도 쉽습니다. 내가 더 아는 부분이라서 뽐내고 싶은 욕심이 그렇게 만들기도 하죠.
네, 이런 지나친 공부, 탐구식의 공부를 꼭 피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습관에 관련해서는 마인드 세팅 관련해서 자기 연민을 주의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울해지더라도 그런 부분에 최대한 연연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면서 쭉 하시면 좋겠고, 정말 마음이 힘든 순간에는 혼자 이겨내시기보다는 꼭 주변 분들께 기대기도 하면서 같이 이겨내시면 좋겠습니다. 지나친 탐구라는 거를 스스로 인식하게 되는 포인트가 있어요. 가장 쉬운 예시라면은 공부하다가 정신 차려보니 한 시간, 두 시간 지나 있는데 아직 한 포인트만 들어가 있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본인이 생각하기에 아, 이거는 내가 집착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그때 바로 책을 덮어야 합니다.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김수영 변리사님 한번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학 과목에 대한 감을 잡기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제가 생각했을 때 공대생분들이 많으시니까 공대생분들과 법학을 공부하는 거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는 일단 목차인 것 같아요. 목차라고도 하고 저희가 법학에서 뼈대라고도 하는데, 예를 들면 뭐 수학이든 아니면 대학교 와서 전공 과목을 공부할 때 그 전공 서적의 목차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공대에서는 전혀 신경을 안 쓰거든요. 목차 모르겠고 내용 읽어서 이해가 가고 그거 가지고 문제가 풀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 게 공대에서의 공부법인데, 법학 과목을 공부하실 때는 이 목차 뼈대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어떤 파트를 공부하기 전에 일단 목차가 어떻게 되어 있고 그 단원 하에 중단원이 어떻게 되어 있고 그게 각각 어떤 목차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걸 먼저 선정하는 게 법학 과목에서 제일 중요하고, 그걸 한 다음에 그 각각의 목차 하에 어떤 내용들이 있다, 이런 순서로 공부를 해주셔야 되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법학 과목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감을 못 잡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목차 먼저, 뼈대 먼저 잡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을 처음에는 얇게 했다가 점점 깊이를 넓혀가는 순서로 그렇게 공부해 주시면 조금 더 쉽게 감을 잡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법학 과목이 또 그 뼈대를 만든다라는 거 이외에 또 중요한 게, 중요한 특징이 휘발성이 되게 강합니다. 공학 과목은 내가 어떤 파트를 명확히 이해했으면 그게 사실 쉽게 날아가지 않거든요. 근데 법학 과목은 한번 읽을 때는 그렇구나 하고 읽었는데 그게 그 다음날 보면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공학 과목이랑 다르게 그냥 같은 교재를 되게 반복해서 읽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서 회독이 중요하다라고 드리는 말씀도 같은 기본서를 가지고 반복해서 그 같은 책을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 또 한 가지는 그 같은 기본서를 계속 보다 보면 그냥 생각 없이 줄글로 읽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 생각 없이 줄글로 읽는 게 아니라 맨날 그냥 흔하게 읽던 문구더라도 이걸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조금 낯설게 보려는 그런 연습을 하시면 또 법학 과목을 더 수월하게 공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육십 기 동기분들 중에서도 전공이 문과이신 분들이 열 명 내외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일단은 대부분이 공대생 분들이시거나 자연대 전공이신 분들이 많았던 거는 사실이긴 해요. 다만 시험의 성격에 대해서 조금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이과생 분들이라고 할지라도 이제 저희가 보통 깊숙하게 공부하는 자연과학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수능으로 선택을 하셨던 그 선택 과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대생이나 자연대생이라고 할지라도 그 자연과학 네 과목에 대해서 막 엄청나게 깊숙하게 잘 알고 있는 거는 사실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변리사 시험을 준비하면서 제가 수능으로 선택하지 않았던 생명과학이나 화학에 대해서 조금 더 깊숙하게 공부한 바가 있고, 그 일 차 시험에서만큼은 문과생 분들이 조금 더 불이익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긴 합니다. 다만 이 차 시험으로 넘어왔을 때는 논술형 시험이기 때문에 글로서 어떤 문장으로서 그 채점자를 설득시키고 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문과생 분들이 더 잘 돼 있을 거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일 차 시험만 어떻게든 자연과학에서 과락하지 않을 정도로만 공부를 하시면은 이 차 시험은 오히려 공대생 분들이나 자연대생 분들보다도 더 수월하게 학습을 진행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선혜민 변리사님 한 번 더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대한 학습량에 대한 단권화 팁. 우선 일 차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권화를 하는 작업이라는 거는 보통 객관식 문제풀이랑 같이 들어가게 되죠. 객관식 문제를 들어가실 때 기본서를 아예 옆에다 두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문제를 풀다가 틀린 문제가 나왔을 때 그 부분을 기본서에 체크하는 것, 거기서 시작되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공부하시면서 모르는 게 나왔을 때 포스트잇에 적어서 기본서에 붙여놓는 겁니다. 나중에 회독이 반복될수록 그 답을 스스로 찾아 나가실 수 있게 되고요. 이러한 작업들이 반복되면은 결국 나중에 여러분의 약점을 모두 담은 한 권의 책이 완성됩니다. 그게 단권화라고 생각을 하고 이러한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기본으로 삼고 있는 교재는 무조건적으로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가장 첫 번째로 내가 가장 많이 보는 교재는 있어야 되고, 뭔가 두 권을 합쳐서 새로운 책으로 만들겠다, 이게 제일 위험한 것 같고요. 새로운 책을 내가 쓰겠다 이러면 이제 좀 합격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기본서를 삼은 게 있대, 거기에 추가적으로 같은 강사님의 뭐 말씀하신 것처럼 객관식에 있는 부분을 조금 담는다던가, 아니면 조금 불안하면 다른 강사님의 책에 있는데 이 교재에 없는 걸 조금 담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가장 우선순위로 두고 있는 책을 선정을 하고, 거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뭐 두 권을 합치는 일이 발생하지 않게 그렇게 단권화를 하는 게 효율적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러면 이제 약간 다른 느낌으로 이 차 교재에 대해서 단권화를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말씀드리고자 해요. 이 차 시험 같은 경우도 역시 여러분들이 가장 자주 보셔야 하는 메인 책을 하나 선정해 주시고, 이것도 학습 스타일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저는 이제 기득되는 되게 한 과목도 여러 강사님의 수업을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에스에서 나왔던 문구 중에서 사안포섭 문구라든지 또는 판례 중에서도 강사님마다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다고 해야 될까요? 이거는 이제 제가 강의를 하는 입장에서도 제가 배웠을 때는 뭐 이게 중요하다라고 배웠는데 지금 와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아, 이게 더 중요하지 않나? 라고 이제 사견이 들어가는 부분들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그 답안지에다가 판례를 현출을 하셔가지고 문제를 푸셔야 될 텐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사안 포섭과 연결해서 어떤 판례 문구가 가장 크리티컬하게 배점이 들어갈 것 같은지 그런 문구가 존재를 한다면은 그 문구만큼은 자기 개인 교과서에 담아두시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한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여러 강사님들을 듣다 보면은 이 강사님은 어떤 걸 출제하시고 저 강사님은 저런 걸 출제하시고 이게 자꾸 헷갈리기 마련이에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뭔가 이제 시장에서 가장 이제 많이 팔리시는 흔히 일타, 일타 강사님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타 강사님들이 출제하셨던 문제들만큼은 다 지에스 문제들만큼은 교과서에 담겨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내가 남들보다 뭘 조금 더 많이 알아서 붙을 확률보다는 남들이 다 아는 걸 틀렸을 때 이제 떨어질 확률이 좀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논점들이 있으면은 그런 논점만큼이라도 정말 그거를 다 옮겨 적을 필요 없이 아, 이거 누구 거에서 나왔다 정도는 체크하면서 단권화하는 습관 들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김수영 변리사님이 다시 한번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민사소송법 선행학습 어느 정도까지 투자해야 될까? 이게 제가 강사하면서도 질문을 되게 많이 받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원래 이제 일 차 시험을 한 유월에서 칠월 정도에 시작하는 분들이 한 사, 오 년 전에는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해가 거듭해질수록 뭔가 양이 방대해지면서 일 차 시험을 시작하는 시기가 조금 앞당겨져서 유월, 칠월이면 조금 늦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그래서 일 차 시험을 일찍 시작하시는 만큼 시간이 좀 남으니 그 시간에 민사소송법을 공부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도 일 차 시험을 공부할 때 민사소송법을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기본 강의, 사례 강의 이런 것까지 들었었는데, 제가 돌이켜봐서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효율이 높지는 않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은 일 차 시험 공부하실 때는 민법도 완벽하지 않거든요. 근데 민법이라는 실체법을 절차적으로 어떻게 처리했는지, 처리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민사소송법인데, 실체적인 걸 모르는데 절차법을 온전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이해도가 떨어지니까 그만큼 기억하는 게 얕아서 휘발성도 강해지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 차 시험까지 합격하신 분들이 이 차가 진짜다, 이 차가 어렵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일 차는 되게 어렵지 않게 붙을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바라보는 경향도 없지 않은 것 같은데, 일 차 시험을 준비하신 입장에서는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일 차 시험 굉장히 큰 산이고 일 차 시험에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되게 많이 봤기 때문에 일단은 거기에 집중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일찍 시작했고 내가 정말 열심히 해서 당장 내일 시험 봐도 난 일 차 시험을 붙을 것 같아 정도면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렇지 않으면 일 차 시험 합격하기까지는 일 차 시험만 집중해서 준비하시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일 차 시험을 그렇게 공부해서 안정적인 합격 점수를 만들고, 그래서 마음의 부담 없이 바로 편하게 시작하는 거, 그게 제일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그러면 제가 한번 질문 뽑아서 답변 드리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지에스 강좌를 어떤 강좌를 선택해야 될지 궁금증이 있으시다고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답변을 드리자면은, 처음에 일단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고자 했던 강사님이 계실 거예요. 그 강사님이 집필하신 기본서가 있을 겁니다. 그 기본서를 보고, 아, 이 기본서가 내가 이해도 잘 되면서 내가 이 기본서를 바탕으로 쓴 답안지가 교수님들에게 설득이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은 그 강사님의 지에스를 통해서 기본적인 뼈대를 잡아가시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남들이 모르는 거 는 내가 알아도 크게 득점에 엄청나게 영향을 줄 것 같진 않지만 남들이 다 아는 거를 몰랐을 때 오는 불이익이 조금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강사님의 지에스를 토대로 시작을 해주시되, 조금 더 시간적으로 여유가 되신다면은, 또는 내가 조금 더 잘하고 싶다면은 남들도 다 같이 듣는 지에스 문제라도 구해서 푸시는 거, 또는 그 강좌를 통해서 내가 전에 들었던 강사님들에게 가져가지 못했던 부분들도 조금 더 선별해서 공부한다고 해야 될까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지에스 강좌 선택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수험생활, 각자의 수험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제 수험생활이 항상 매일매일이, 매시간 매시간이 저에 대한 재평가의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사람마다 성향차가 조금 존재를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전공 과목 공부보다는 아무래도 법학 과목이 조금 더 적성에 맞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맨날 물리 문제, 수학 문제 풀다가 뭔가 실제로 판례라는 것 자체가 어떤 양자가 싸움을 해야, 뭐 싸움을 한다고 이게 치고받고 싸우는 게 아니라 법원에 가가지고 판사님들에게 법적인 판단을 받을 때 나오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실제 실무와 관련된 거, 실생활과 관련된 거에 대해서 배우다 보니까 훨씬 더 저는 재밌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수험생활이라는 게 합격을 우리가 반드시 보장해 두고 수험에 진입하는 건 아니라서 그 시간들이 스트레스가 전혀 없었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작은 성취 같은 거를 느껴가면서 아, 내가 오늘은 이만큼 했구나, 내일은 재밌으니까 조금 더 해봐야지, 내가 오늘 조금 더 해서 이만큼 나아졌구나, 내일은 더 나은 사람이 돼야지 하면서 계속해서 재평가를 하는 시간이 아니었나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됩니다. 두 분은 혹시 본인들의 수험생활이 어떠셨는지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이 수험 생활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디서 이런 말을 들었는데요. 공부와 다이어트의 공통점은 자신의 본능과 반하는 일을 매일 하는 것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이 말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일종의 수련을 하는 시간을 가지는 거였고요. 그 수련 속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가는 시간으로서도 저는 수험 생활의 의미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힘들긴 했지만 한 번도 수험 생활에 있어서 후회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수험생활 때 이렇게 기득에 떨어지고 삼시 합격을 했는데 기득시험 떨어졌을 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기득시험을 떨어지면서 기득시험을 칠 때까지도 되게 힘들었는데 기득시험을 치면서 정말 밑바닥을 찍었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사실 기득 떨어지면서 그렇게 힘들고 나서 삼시 때는 되게 편하게 공부를 했었거든요. 왜냐면 이미 밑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앞으로 나한테 무슨 일이 생겨도 이미 경험해본 거 다 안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삼시 생활은 되게 편하게 했었고, 지금도 사실은 조금 뭐 실무하고 강의하고 이러면서 정신없이 지내다가 힘들 때가 되면은 그때 기득 때 힘들었던 거를 생각을 하면 사실은 좀 위로를 많이 받기도 하고 어차피 내가 해본 범위 안에 있는 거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수험생분들이 수험생활을 하시면서 아, 이게 좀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데 기초 체력을 늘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조금, 조금이라도 덜 힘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상 봐주시는 수험생분들 위해서 한마디씩 덕담도 좋고 뭐 이제 이런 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은 저에 대한 재평가 시간이라고 하면서 긍정적으로 말씀은 드리긴 했지만 일 차도 그렇고 이 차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겪으셔야 할 또는 제가 겪었던 수험생활 대부분은 불안함과 싸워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불안함을 극복하는 거는 나에 대해서 부정적인 피드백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해내온 만큼, 내가 오늘 한 만큼에 대해서 긍정적인 피드백과 함께 계속해서 꾸준히 나아가는 게 조금 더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아, 나는 오늘 열 시간 공부할 거야, 여덟 시간 공부할 거야, 어느 정도 분량과 시간을 정해서 공부를 하시겠지만 오늘 내가 열 시간을 못했다고 하더라도 스스로를 자책하거나 비난하지 마시고 아, 오늘은 여섯 시간 했네, 그럼 내일은 일곱 시간 해야지, 아, 오늘 일곱 시간 내가 또 해냈네, 그럼 내일은 일곱 시간 반 해볼까 하면서 점점 자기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으로 공부를 하시면은 불안감은 자연스럽게 나, 날아가게 될 거고요.
합격에는 조금 더 한 발자국씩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 갖고 있습니다. 선혜민 변리사님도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참 많이 힘드실 거라는 거 정말 공감하고 있고요. 다만 좀만 더 버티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버티는 거, 견디는 것도 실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조금만 더 해주시고 변리사로서 함께 직종에서 업장에서 뵙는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 말씀을 누구 이제 수험 뭐라고 그러죠?
네. 예.
합격수기라고 하나요? 제가 아는 분 합격수기에서 읽은 것 같은데.
아, 예.
아, 정말.
저, 저, 저요?
정말요?
<laughs> 아, 그래서, 아니, 이렇게 앞에서 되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세게 말씀해 주시면 마지막에 이렇게, 어, 이렇게 좀 산뜻한 얘기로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앞에서 다 위로를 해주셔가지고 맥락은 비슷한데요. 제가 수험생활 하면서 가장 크게 가지고 있는 지론이 뭐냐면 이게 남들보다 열심히 해야만 붙은 시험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수험생활 하시다가 막, 아, 막 스터디 하는데 막 나보다 잘 쓰는 사람들 너무 많고 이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누구보다 열심히 하거나 누구보다 열심히 할 필요 없이 아까 안혁 변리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하루에 열두 시간 공부할 수 있는 사람인데 오늘 일곱 시간밖에 안 했어 라고 할 때 이거 열두 시간 안에서 떨어지는 거 아닌가 라고 자책하는 것보다 내가 오늘 상태가 안 좋았는데 일곱 시간이라도 하고 아예 놓지 않고 버텼다라는 거에 조금 이렇게 좀 스스로 위로를 해 주시면서 좀 그렇게 좀 너무 자책하지 않고 힘들지 않게 수험 생활을 잘 견뎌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변리사님들께서 수험생분들에게 해주신 따뜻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 영상이 제 수험 생활 중에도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이 변리사를 꿈꾸는 여러분들의 수험 생활에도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변리사 시험 수험 생활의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메가변리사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이지만 저 같은 경우는 메가변리사가 런칭을 한 이천이십이 년에 시험을 시작해가지고 이천이십삼 년에 붙어서 메가변리사가 만든 변리사가 안혁 변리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laughs> 메가변리사가 만든 변리사가 될 수 있습니다. 안혁, 김수영, 선혜민 변리사님과 다 같이 메가변리사에서 수험 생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메가변리사에서
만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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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